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격려의 힘, 오늘의 큐티 주제가 되겠습니다. 캐나다의 삼 대 명문으로 불리는 토론토 대학교에서 진행한 스트레스에 대한 연구 결과입니다. 연구팀에 따르면 나이가 들수록 독신보다 부부가 월등히 스트레스 수치가 낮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보기 위해 연구팀은 사십 대에서 육십 대 부부들만 대상으로 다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연구 결과 스트레스 수치에 영향을 주는 것은 단 한 가지, 배우자의 격려였습니다. 일반적으로 나이가 들수록 혈압이 올라갑니다. 심한 육체 노동을 해도 혈압이 올라갑니다. 그러나 배우자로부터 지속적으로 격려를 받고 결속력이 강한 부부는 오히려 혈압이 내려갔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혈압이 오르지 않았고 아무리 힘든 일을 해도 혈압이 상승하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격려와 유대관계가 모든 의학적인 사실을 극복해낸 것입니다. 시대가 어렵고 힘들수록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격려와 유대입니다. 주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날이 다가올수록 함께 모이기를 힘쓰고 참된 교제 가운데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 격려하십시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것처럼 격려를 통해 사람을 세우고 영혼을 살리는 피스메이커가 되십시오. 복되고 형통합니다. 아멘. 주님, 서로를 격려하며 힘든 일도 함께 나누는 성경적인 교제를 나누게 하소서. 서로에게 불평을 말하기보다 감사와 고마운 마음을 전하십시오. 오늘도 묵상하시면서 각자의 영적 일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큐티 임동진 목사였습니다.